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새삶침례교회 강효민 목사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아는 것, 경험한 것, 이해할 수 있는 것만 믿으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가 모르는 것, 경험해보지 못한 것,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잘 믿지 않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사람들은 사후 세계도 잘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아는 것, 경험한 것, 이해할 수 있는 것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기가 모르는 것도 때로는 믿어야 하고 이해할 수 없는 것도 때로는 믿어야 합니다. 어느 날 하루살이와 메뚜기가 놀고 있었습니다. 해가 져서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말합니다. 하루살이야, 오늘은 해가 졌으니 내일 만나서 놀자. 하루살이가 묻습니다. 메뚜기야, 내일이 뭐니? 메뚜기가 말한 내일을 하루살이가 이해할 리 없습니다. 어느 날 메뚜기와 곰이 놀고 있었습니다. 곰이 메뚜기에게 말합니다. 메뚜기야, 이제 날씨가 추워졌으니 내년에 다시 만나서 놀자. 메뚜기가 묻습니다. 곰아, 내년이 뭐니? 곰이 말한 내년을 메뚜기가 이해할 리 없습니다. 사후 세계에 대해 말해줘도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자신이 알지 못하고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사후 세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가 모르고 있을 뿐입니다. 얼마 전에 어느 분과 죽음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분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사후 세계에 대해 말해줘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이해는 되었지만 그래도 그분의 생각이 너무나 단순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에고치 속에 있는 누에가 어느 날 고치를 벗고 나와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다닐 것을 누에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있는 아기가 어머니 뱃속을 벗어나 밝은 세상으로 나가게 될 것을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 세상이 다인 것 같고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지만 죽는 즉시 사람의 실체인 영혼은 영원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마치 누에가 고치를 벗어나 나비가 되고 어머니 뱃속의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밝은 세상으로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죽는 즉시 천국 아니면 지옥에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어느 곳에서 눈을 뜨게 될 것 같습니까? 요한복음 3장 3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11장 25, 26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